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오늘은 인기 있는 유명한 펜션과 똑같이 만들게 되면 장사가 잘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터무니없는 사업 계획을 보여주면서 현실화하기 어려운 예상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자신하는 창업 예정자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풀빌라가 아님에도 두세 개의 객실로 순수익 일, 이억을 벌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을 합니다. 물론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근거가 빈약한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런 분들의 대부분은 펜션과는 전혀 다른 분야의 일을 해왔던 분들이고 당연히 숙박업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들입니다. 큰 꿈을 꾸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건 좋지만 펜션 사업에 대해서 숨겨진 면을 보지 못하고 밝은 면만 바라보고 이 사업에 뛰어드는 건 아닌가 싶어서 염려스러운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염려스러운 마음에 창업자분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런 일에 대한 경험도 없고 매출에 대한 데이터도 없을 텐데 어떻게 이런 사업 계획을 짜게 된 것이냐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의 대부분의 예비 창업자들은 다음과 같은 답을 합니다. 본인들이 자주 다녔었던 어떤 유명한 펜션이 있는데 홈페이지의 예약률을 보면 이 정도는 나오더라 라는 것입니다. 주중에도 거의 만실이고 대충 계산을 해보면 본인이 생각하는 사업 목표에 해당하는 돈을 벌고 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비 창업자가 이야기한 펜션은 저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펜션이었습니다. 사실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펜션을 알고 있고 여러 매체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이른바 대박 펜션입니다. 창업 예정자는 그 펜션처럼 비슷하게 만들면 그 펜션과 비슷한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펜션 사업은 멋진 건축물만으로 영업이 좌지우지되는 사업이 아닙니다. 펜션 운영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 영업 노하우를 적용해야 됩니다. 합리적인 경영, 연출, 고객관리, 광고 방법, 시설관리 등이 있습니다. 펜션은 누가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매출 차이가 매우 크게 납니다. 지금 저는 펜션을 운영하고 있지는 않지만 예전에 오래된 펜션을 맡아서 전 사장이 운영할 때보다 약 삼백 퍼센트까지 매출을 끌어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당시에 펜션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약간의 공사도 하긴 했었지만 큰 틀에서는 시설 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좋은 매출을 만들어내기까지는 일 년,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인수한 펜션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스스로 전문가임을 자부하고 있는 저도 매출을 끌어올리는데 일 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A펜션 사장은 가평에 약 삼십억 원을 들여서 펜션을 창업했지만 영업난에 고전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저는 당시 근거가 빈약한 사업 계획을 들고 있던 창업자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에게 이야기한 그 펜션이 어떻게 시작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대박 펜션이라고 불리는 펜션이 됐습니다. 객실은 두 개밖에 없지만 거의 매일 만실입니다. 하지만 이 펜션도 간판을 달고 시작하자마자 대박은 아니었을 겁니다.
발로 뛰는 마케팅을 했던, 인터넷에서 매일 홍보 작업을 했던, 어떤 노력을 했으니까 이처럼 알려진 것입니다. 그런 시간과 경험을 쌓은 결과 대박 펜션이 된 것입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그 펜션은 디자인이 참 좋습니다. 건물뿐만이 아니라 소품 하나하나 이 컨셉과 너무나도 매칭이 잘 됩니다. 혹시 미술과 디자인에 대한 조예가 깊은가요? 건축과 객실 디자인에 대해서 공부한 경험이 있나요? 아니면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엄청나게 많은 인플루언서인가요? 광고를 할 때마다 소비자를 자극시킬 수 있는 카피를 써본 경험이 있나요? 숙박업에 필요한 인터넷 광고 노하우가 있나요? 아마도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쉽게 답하기 힘들 줄 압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열거한 이 내용 모두 현재 그 대박 펜션에서 실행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아마 제가 확인한 것보다 이 대박 펜션이 갖고 있는 노하우는 분명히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의뢰자분은 경험이 없어서 제가 열거한 것들 대부분은 당장 실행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결국에는 그 유명한 펜션처럼 대박 펜션이 돼야 되겠죠. 저도 제 멘티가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하지만 지금은 숙박사업자로서 미흡한 부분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업 경험이 없는 초보자일수록 새로운 사업을 할 때 밝은 면만 바라보고 쉽게 빠져듭니다. 펜션 건물을 매수해서 창업하려는 분들에게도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안 좋은 펜션인 것 같아서 사지 말라고 말려도 매수를 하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몇 개월도 못 가서 후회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미 확고한 생각을 갖고 있는 상대방을 이해시키고 현실에 눈을 뜨게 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유명한 펜션을 카피해서 똑같이 만들던, 새로운 스타일로 매력적인 펜션을 만들던, 매력적인 공간을 연출하는 것은 펜션 사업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기본만 갖추면 돈이 저절로 굴러 들어온 줄 알고 있습니다. 기본을 잘 따랐다고 만족하면 안 됩니다. 숙박업은 건축이 아니라 결국 세일즈입니다. 물론 남들 다 알고 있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만나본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노파심에 짧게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